사방에서 몰려오는 천여 명의 북한군들, 그리고 그 앞을 막아선 건 교복 입은 학생들이었습니다. 열일곱 개 중고등학교에서 자원 입대한 평균 나이 열일곱 살의 소년들. 겨우 구 일 동안 총 쏘는 방법만을 간신히 익힌 채 전장에 나선 이들은 학도병입니다. 백팔십여 명의 소년들은 자신들보다 경험도 숫자도 많고 장비까지 갖춘 북한군을 저지하기 위해 나섰고, 안타깝게도 전투 중 칠십여 명의 학도병들이 사망하거나 실종됐는데요. 하지만
이상합니다. 북한군의 진격을 멈췄습니다. 뭐? 무슨 상황인지 확인해라. 말도 안 돼. 어린 소년들이 북한군을 저지한 것 같습니다.
학도병들은 무려 열두 시간이나 북한군을 저지해내는 엄청난 성과를 달성해내고야 마는데, 육이오 전쟁 중 처음으로 학도병이 참전했다고 알려진 화개전투. 국군과 미군이 재정비하고 다시 전투에 돌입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준 이 전투는 향후 전쟁의 판도가 바뀔 수 있었던 계기 중 하나가 되었죠.
그래도 후회는 하나도 안 해요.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같은 선택을 할 겁니다. 온몸으로 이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어린 청춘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.
여우괴담.